좋아. 화끈하고 신속하게. 알지? 자, 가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시간 나.
대기 중입니다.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부르셨나요? 제가 봐드리죠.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MK-12 천공탄환이다.
굉장하군요. 갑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상태와 증상을 말씀해주세요. 어우,
혼자만 재미 볼 셈이야, 지미. 나도 분쇄 수류탄 좀 써보자고.
많이 아프겠어요. 이런, 심각하군요. 제가 봐드리죠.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적이 너무 많아서 동작 감지기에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야. 스완, 전진하기 전에 포탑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촌놈. 내 비장의 무기 불꽃 패티 뒤에서 구경이나 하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제가 봐드리죠.
신호 수신 중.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래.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부대에 합류할 걸세.
많이 아프겠어요. 문제 없어요.
레이더? 야, 이런 거물이 와줄 줄이야.
예, 이거 쑥스럽게.
명령대.
이봐, 장비를 손보는 거라면 자신 있는데 말이야. 동굴 탐험은 내 적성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저야 아저씨를 잘 아니까 그렇다고 해도 남들이 보면 겁먹은 줄 알겠는데요.
적이 우리를 압도하려 한다. 병사들에게 더 좋은 장비가 필요하다.
겨우 이거냐?
바로 이거랍니다. 스완, 섬광탄으로 단층 부분을 표시했어요. 저 근처에 폭탄을 설치하세요.
맡겨두라고, 촌놈.
상태 좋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상태 좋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황제님이십니까?
적의 병사 영입을 기다린다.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상태 좋습니다.
응급 상황이군요. 마음 편히 가세요. 문제 없어요.
응급 상황이군요.
이런, 여긴 포로 잡아두는
그리고 포로를 감염시키는 곳이기도 하고. 다른 방법이었다. 편히 보내주자.
조심해, 감염충이다.
쏴버려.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진짜 못생긴 놈들 투성이네.
너무 늦었어. 유리한 자리를 잡고 공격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저그밥이 될 거야.
제가 봐드리죠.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마음 편히 가지세요. 대기 중입니다.
레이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호출하도록이라고 했나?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수행하라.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매복이다. 뒤쪽이야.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이제 겨우 시작일 뿐. 둘씩 짝지어 이동한다. 놈들을 밀어내야 돼. 가! 가라고! 계속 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후방 조심해. 놈들이 더 온다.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이런 지진이다.
지진이 아니야. 울트라리스크라고.
나. 어서 여길 벗어나자.
네.
우릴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야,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않아. 알이나 유충인가?
알이 이렇게 한꺼번에 부화하다니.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야.
다른 저그 생명체가 알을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신호 수신 중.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저놈이 안쪽으로 간다. 알을 까지 못하게 해치워야 해.
네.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저 굴 무너지는 것 좀 봐. 속이 다 후련하네.
우와, 진짜 많이 해지었죠? 자식들, 이젠 우리를 좀 무서워하겠죠? 우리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이요.
좋아. 우리가 없는 동안 대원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고.